여우야, 목욕하러 왔어요. 오늘 새로운 아이템을 준비했다. 여우야.
야, 시원해?
여우 좋아 보이는데. <laughs> 만족스러운 표정이. 난 솔직히 너도 시원하지?
시원하대, 시원해.
진짜 예뻐. 아니. 마지막 만찬이라 해두자. 자신이 어떤 운명에 처할지 모른 채 저렇게 행복하게 살 수 있다니. 얼마나
쪼꼬미는 이렇게 얌전히 있는데 우리 탱이도 뻗어있네. 탱탱.
오늘은 우리 여우 목욕하는 날. 냄새나는 우리 여우 목욕하는 날. 일단 들어가고 보는 여우. 여우야. 간식부터 확인하는 여우. 여우야, 목욕하러 왔어요. 잘 어울리지? 우리 여우 잘 어울리지?
아.
여우 화이팅! 아, 우리 포동포동이.
<laughs> 발차기가 뭔데?
발차기 하고 있어.
어. <laughs> 어디다 발차기를 해?
10월 4일 천사일에 태어나서 이렇게 천사인 건가? 천사야. 비를 내렸어.
너 제주도 가서 제대로 씻은 적이 없잖아.
바닷가에서 놀고 맨날 물로 대충 했지? 깨끗하게 씻자. 여행 갔다 왔으니까.
제주도 가면 더 자주 씻어야겠는데?
그렇나?
맨날
물에 바다에서 놀고.
흙밭에서 놀고 바다에서 놀고.
이거 봐. 천사야, 천사. 예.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어이구 착해. 어이구 착해요. 어이구 순둥이야. 어이구 순둥이. 귀에는 안 들어가고. 오늘 새로운 아이템을 준비했다. 털이 빠진다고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한 짝에 10,000원이에요. 저는 이거 두 짝 오는 줄 알았는데 10,000원짜리인데 한 짝밖에 안 오더라고요. 생각보다 가격이 비싼 아이템이었어. 쓰고 마음에 들면 한 짝 더 구매할 거야.
어, 뜯어졌는데?
아, 그래? 아니, 원래 그거 아니야?
아니, 원래 여기 재봉이 돼 있었는데 툭 떨어졌어.
아, 그래.
<laughs> 10,000원짜리 맞아?
10,000원.
이게 5,000원짜리, 3,000원짜리 같은데?
우리 집 눈탱이 맞은 거 아니야? 어때? 이제 막 써서 모르겠어?
내 손에 다 투시. 정수가 아니어서 내 손 지금 털이 가득해.
아, 그래? 우리가 잘못 산 거야? 아, 잘못 샀구나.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여우야!
이거 시원해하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이거 시원해?
시원해 보이긴 하다. 여우 좋아 보이는데? <laughs> 만족스러운 표정인데?
응.
여우야, 여우야. 진정한 빨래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몸빨.
털이 들어갔어.
장갑에 털이 있어.
나중에 빼야 돼.
응.
해수.
여기 물에 젖은 사모예드 같아. 여우 까꿍.
이거 봐.
이거 봐. 벗겨지잖아.
빼봐.
이거 봐. 아유, 효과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었네. 아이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자기, 아이고, 자기. 아유, 우리 여우한테서 좋은 냄새 나네. 아이고, 예뻐라.
아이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시원하다, 시원해.
난 솔직히 너도 시원하지? 아니, 근데 좀 즐기는 것 같기도 해.
응.
뭉탱이로 또 빠졌어. 뭉탱뭉탱으로 빠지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우리 여우. 아이고, 예뻐. 아유, 탈출할 거야? 너 이거 할 수 있겠어?
못 나가, 못 나가. 나가면 큰일 나.
나가면 너 다리 다쳐. 안 돼, 안 돼.
큰일 나, 큰일 나.
탈출하면 다리 다쳐. 삑삑 됐어, 이제.
할 만큼 했어, 이제?
자기가 생각했을 때 할 만큼 했나 봐. 이런 적은 처음인데 우리 여우, 천사 여우가 왜 그럴까? 발 봐봐. <laughs> 아우, 귀여워, 여우발. 정말 귀여워. 이 세상에서 제일 귀여운 백시바야. 여우 냄새 나나 볼까? 좋은 냄새나. 우리 여우 좋은 냄새나.
도망갈 거야? 이번에 어디로 도망갈 거야? 자, 여우야, 귀 막고. 드라이 할 때 시끄러우니까 귀 막고.
여우 하얘진 거 봐.
아니, 근데 여우 너무 거대한 거 아니야? 아니 왜 눈이 하얗지?
눈이 하얘졌어.
이상해. 눈이 하얘졌어. 왜 눈이 하얗지? 이유를 모르겠네. 아우, 예뻐라. 토종토종하니 너무 예쁘다.
털이 왜 이렇게 예뻐?
진짜 예뻐. 아니.
와, 우와, 우와, 청소해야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잡아봐 이거. 이걸
아, 나 진짜 허리 뽀개질 것 같네. 이거는 진짜 여우는 30만 원 받아야 돼. 진짜. 뿌띠하잖아.
뿌띠 사모예드야.
아, 근데 진짜 막 큰 사모예드 말라뮤트 이런 애들 진짜 와, 나는 못할 것 같아. 제주도에도 이런 시설이 있어야 될 텐데.
닦을까? 여우 떡.
<laughs> 여호또 완성. 오늘 미용 어떠셨어요? 머리가 굉장히 잘 되셨네요. 자기야, 이걸 돈을 넣고 이거 바람을 불 걸 그랬다.
아니야, 저가지고 안 돼.
그래. 우와, 진짜 어메이징하구만. 우와. 깨끗하게 청소하고 갑니다.
여우 고생했어. 이제 집에 왔다. 여우 왔다. 여우 받아라. 아무도 여우 안 반겨주네.
반겨줘? 얘도 똑똑해. 여우 반겨줘. 똑똑하잖아.
다들 우리만 반기고 여우 안 반기는데. 반겨주네, 반겨주네. 여우 완전 향기나.
향기 난대?
어. 여우야, 뭐하니 여우야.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